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오늘은요, take, get, have. 우리나라 말로 그냥 가지다 이렇게 끝나는 동사인데 어떨 때는 have를 쓰고 어떨 때는 get을 쓰고 어떨 때는 take를 쓰고 오늘 한 방에 끝내자고요. 자, 이거부터 보실까요? 야, 나 이걸로 할게. 다른 말로 이걸로 살게 이런 말이죠. 주인공이 뭡니까? I. 일단은 주인공 다음에 마음이 먼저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동작이 나오고 주인공에서부터 순서대로 이미지화 하시면 됩니다. 예, 내가 will 앞으로 뭡니까? 예, take. 이 take가 뭐냐? 딱 선택해서 그냥 가지는 게 아니고 선택해서 가질 때 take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이 바로 대상이 뭔가 봤더니 it. I will take it 이렇게 말합니다.
I'll take these two.
예, 선택해서 가지는 거예요. 그죠? take. 머릿속에 쏙 들어오셨죠? 선택해서 가지는 거예요.
I'll take it.
TV 사러 가서 I'll take it. 예, 선택해서 가집니다.
I'll take it.
아우, 제안이 너무 좋아. 벌떡 일어나서 I'll take it. 선택해서 가집니다. 자, 또 볼까요?
I'll take the job.
어우, 표정 봤어요? 예, 표정 보셨어요? 예, 아우, 뭔가 승진을 시켜주는데, 아이, 탐탁치는 않고 일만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간곡히 부탁하니까, I'll take it. 그죠? 이렇게 I'll take the job. 자, get입니다. Get. Get은 진짜 요거 하나면 끝납니다. 쭉 나아가서 딱 잡는 거. 쭉 나아가서 잡는 것이 get이에요. Get. 그는 6개월 동안 찾은 끝에 취업을 했어요. 6개월 동안이라는 시간 동안 찾고 찾고 찾다가 드디어 잡았으니까 get이 안성맞춤일 것 같죠? 주인공 나옵니다. He. 그거 어떻게 했어요? 예, got. 그죠? 예, 없는데 없다가 나아가서 딱 잡았어요. get의 과거 got을 쓰네요. He got. 그것이 바로 a job, 하나의 일이에요. 그리고 뭡니까? After, 앞에 벌어진 일이 뭔가 봤더니 뭐뭐 뒤에 하지 마시고 이제 arrow와 함께라면 달라지셔야겠죠? 앞에 벌어진 일이 뭔가 봤더니 바로 6 months, 그죠? 6개월의 기간이 있었고 관련된 바는 바로 무엇인가 하면 searching, 막 구직 활동하는 거 있잖아. 또 찾고 또 찾고 또 찾고 찾는 그런 활동이었어요. 자, 그럼 우리 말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외우지 않았어요? 예, 문법이고 자식 없어요. 순서대로 이미지화만 해주셔요. 예, 자, 여러분이 한번 말해보세요. 저 뒤따라갑니다. 예, 뭐 나와요? Got, 그죠? 예, a job after 앞에 벌어진 일이 6 months of searching 이렇게 딱 나오면 되겠죠. 자, 또 이제 아내가 남편에게 하는 말이 한번 들어보셔요.
Get a job.
집에서 이러고 있어. 천불나게, 그죠? 애들도 아니고 뭐 노는 것도 아니고 답답해요. Get a job. 없으니까 일자리 백수니까 뭡니까? 나아가서 뭡니까? 그죠? 잡으라는 거죠. Get a job. 좀 구하라고 일자리 좀. 자, 이번에는 have입니다. Have. 가지고 있죠? 하나의 볼을요. 그죠? 그리고 is having. 지금 가지고 있는 중에 뭡니까? Fun. 재미를요. 그죠? 이렇게 그냥 가지고 있는 거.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 그것은 바로 경험도 되고 그렇겠죠? 예, 여기서 have가 왔어요. 그럼 이제 have와 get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Get a job.
Have a job, Space Cop.
비교가 확실히 되죠? 집에 놀지 말고 get a job. 아내가 얘기하니까 뭡니까? 남편이 have a job. 가지고 있어 일자리. Space cop. 우주경찰이야. 라고 얘기하네요. 이런 철없는 남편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치고 환장하겠죠?
You know, you don't even have a job. I'll get a job tomorrow. I promise.
집세도 내야 되고 답답해가지고 뭡니까? You don't even have a job. 하지 않잖아. 심지어 가지는 것을 a job을. 그죠? 그러니까 뭡니까? I will get a job. 없으니까 앞으로 나아가서 잡겠다는 거죠. A job을요. 그죠? Tomorrow. 내일요. 그죠? 예. I promise. 내 약속할게.
I'll get a seat.
아, 팝콘 사세요. 그럼 내가 가가지고 자리 잡아놓을게.
I'll get a seat.
I get to see.
지금 표정 봤어요? 예. 이거 내 거다 이거지. 내가 권리가 있으니까 그 자리를 내가 나아가서 취하겠다 이거야. 자리 비키라 이거지. I get the seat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Take a seat.
자, 다시 한번 돌아왔어. Take 뭐였어요? 선택해서 가지는 거 맞아요? 예, 받아들이는 거. Take a seat. 예, 저 자리 take a seat 하라고. 자, 이제 긴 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는 이유, 바로 말을 만들기 위해서죠. 외우지 않아요? 문법 필요 없어요. 순서대로 이미지화만 하시면 말이 만들어집니다. 아기를 데리고 있는 여자가 남자에게 창가에 앉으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순서대로 이미지화 합시다. 일단 주인공 나와. The woman. 순서대로 뭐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함께하고 있죠. 그죠? With. 봤더니 her baby. 그리고 뭡니까? 동작에 tells 말해주잖아요. 그죠? 누구에게? The man. 그 남자에게. 예, to 나아가서 take 선택해서 취하라고 가지라고 take. 그게 바로 뭐예요? A seat 하나의 자리죠. 그리고 by 가까이에 있는 게 뭔가 봤더니 the window 그 창이네요. 자, 이렇게 그냥 흉내만 내지 말고 여러분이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까요? 자, 갑니다. The woman with 함께하는 것이 her baby. 여러분이 말씀하셔요. 저 뒤따라갑니다. 예, 그 다음 뭐죠? Tells 그죠? The man to take 그죠? 예, a seat by the window. 와우, 말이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have로 가볼까요?
Have a seat.
Take처럼 선택해서 어떤 적극성을 가지고서 하는 것보다도 그냥 부드럽게 앉아 할 때 뭡니까? 예, have a seat, have a seat. 딱 이렇게 편안하게 말합니다. Take와 get과 have 이제 머릿속에 쫙 들어왔어요. 뒤에 cash, 현금은 똑같지만은 take를 쓰느냐, get을 쓰느냐, have를 쓰느냐 그 영어입니다.
You take cash or credit?
자, 선택해서 딱 가질 때
Somehow we gotta get some cash.
없어요. 없기 때문에 나아가서 잡아야 돼요. 그죠? Somehow. 어쨌든 we've got to have to를 구어체로 we've got to라고 말하기도 했죠. 우리가 꼭 해야 되는 바는 나아가서 get 해야 된다는 거죠. 뭐를요? Some cash. 얼마간의 현금을요.
Forget it, Frank. We have cash.
아니, 피자 샀는데 수표를 내놓으니까 forget it, 잊으라고. Frank, we have cash. 우리 가지고 있잖아, cash. 현금, 현금 내자 이거죠. 오늘도 한 방에 뭡니까? take와 get과 have를 빠박 끝내버렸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영어 공부를 했더라면 얼마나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었을까? 여러분에게 시간과 비용을 아껴주는 애로우잉글리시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